안녕하세요, MoonyKitchen입니다. 오랫동안 컬리를 이용해본 경험자로서 정말 여러 번 구매한 컬리의 찐템들을 추천하려고 합니다. 첫 컬리에 입문하신다면 이 상품은 꼭 사야 된다, 이런 제품들 위주로 소개할게요. 달걀이에요. 영상에서 다양한 달걀 요리 알려드렸는데요. 특히 컬리의 동물복지 유정란 이 제품 추천합니다. 오늘이 사월 육일인데 이 제품은 어제 낳은 달걀이에요. 간혹 댓글들을 보면 제 달걀은 왜 탱글하지 않고 비린내가 날까요? 라고 질문 많이 남겨주시는데요. 이유는 달걀이 안 신선해서 그래요. 여기 껍데기에도 산란일자가 표시되어 있잖아요. 컬리 달걀은 산란한 지 오 일 이내에 달걀을 배송한다고 해요. 그래서 비린맛이 전혀 없고 탱글합니다. 동물복지 우유입니다. 무항생제는 기본이고 동물복지의 생산자도 표기되어 있어서 자주 구매하는 품목이에요. 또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서 치즈를 만들 때, 그릭 요거트를 만들 때 대량으로 구매하곤 합니다. 보니까 여기 착유일자가 써져 있네요. 정말 신선한 우유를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번에 컬리에서 햇 올리브로 만든 올리브 오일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 구매했어요. 진짜 올리브 오일도 컬리에서 굉장히 자주 구매했는데요. 산도도 표기되어 있고 또 여러 데에서 상받은 올리브 오일 종류가 많아요. 제가 컬리에서 써보고 괜찮았던 올리브 오일 더보기에다가 남겨놓을게요. 야채들도 신선하게 배송이 되는데 특히 동네 마트에서 구하기 어려운 채소들이 컬리에는 있어요. 진짜 다양한 채소들이 있지만 이번에 구매한 것은 베이비 브로콜리 구매했습니다. 또 씻어 나온 샐러드 채소도 구매했는데요. 진짜 바쁠 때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여기에다가 토핑만 얹으면 바로 먹을 수 있어요. 레몬과 라임은 요리할 때 반 개씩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시중에서는 한 개씩 구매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컬리에서는 재료 낭비 없이 한 개씩 살 수가 있어서 굉장히 편리합니다. 아보카도가 보관이 중요한데 저도 이런저런 방법을 많이 써봤지만 제일 좋은 방법은 필요할 때 한 개씩 구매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컬리에서 이렇게 한 개씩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편리합니다. 커피 애호가라면 다들 아실만한 카페 원두들 그리고 콜드브루 제품이 컬리에 입점되어 있어요. 집에서 전국 유명 카페의 커피 맛을 느끼실 수 있어서 정말 정말 강추합니다. 너무 추천할 게 많은데 저는 이번에는 헬카페 디카페인 콜드브루 구매했고요. 또 카페 뎀셀브즈 디카페인 원두 구매했어요. 다양하게 블렌딩된 유명 카페의 시그니처 커피를 꼭 주문해보세요. 정말 강추합니다. 간편식, 빵식으로 좋은데 시중에서는 구하기 힘든 제품들이 컬리에는 있어요. 제 세컨 채널 무니데이에서 소개한 플럭브레드, 그리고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크레페, 이 두 제품 구매해서 잘 먹고 있습니다. 컬리에는 다양한 빵 맛집들이 입점해 있어요. 집에서 빵지 순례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디저트 맛집의 빵들도 많이 입점해 있는데 저는 주로 호밀빵 위주로 구매해서 추천해드릴 빵은 우드앤브릭, 바로크의 호밀빵들 진짜 다 맛있어요. 저는 이번에는 리치몬드의 호밀빵을 주문했어요. 정말 빵 맛집들의 빵들을 방구석에서 맛볼 수 있어서 컬리에서 빵 주문하는 거 진짜 강추합니다. 지금 컬리에 가입하시면 정말 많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어요. 최대의 혜택을 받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가입 시 추천인 아이디 선택하시고 씨엠제이 공오이칠을 입력하시면 저도 그리고 가입하신 분들도 배송 완료 시 오천 원 적립되는데 여기서 특별 혜택으로 오천 원 적립금을 추가로 드립니다. 총 일만 원의 적립금이 지급됩니다. 지급 시점은 다를 수 있어요. 첫 구매 시 백 원 혜택 꼭 챙겨서 넣는 거 잊지 마시고요. 지금은 이런 상품들이 신규 가입 고객에게 백 원에 제공되고 있어요. 가입 후 삼 일 이내 구매 가능하니 꼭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또 혜택이 하나 더 있는데요. 결제 금액이 크면 클수록 무료 배송 기간이 늘어납니다. 십만 원 정도 구매하셨다면 십만 분, 즉 일수로 환산하면 육십구 일에서 칠십 일 정도 무료 배송 혜택을 받으실 수 있어요. 최대 십오만 분, 즉 백사 일, 네 시간까지 적용됩니다. 그때그때 필요한 재료를 배송비 부담 없이 신선하게 먹을 수 있어서 정말 좋은 혜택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